네, 안녕하세요. 자, 혹시 소리가 좀 이상하면 댓글 좀 남겨주십시오. 마이크를 좀 교체 좀 해봤습니다. 바꿔봤는데 어떨지 좀 궁금합니다. 안 좋으면 다시 <laughs> 마이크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시간에는 두산중공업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좀 많이 말씀을 해 주셨는데, 자, 일단은 지금 수급을 좀 봐야 되겠죠. 수급을 보시면 이전에 자, 여기 반등이 나오려고 했었을 때는 외인들이 좀 들어왔어요. 이때 이제 프로그램 쪽에 들어왔는데 프로그램 쪽에서 들어올 수 있었던 흐름을 보면 이유는 반등이 나오던, 그러니까 지지를 해줘야 하는 자리예요. 지금 여기가. 자, 이 위치가 정확하게 지지를 해줘야 하는 위치인데 돌려주다가 지금 돌려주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바로 정리를 해보면 지금 이 만약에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밀린다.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조금 죄송한 얘기이지만 뭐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. 현실적인 <laughs> 내용을 그냥 말씀을 드리면, 자, 한 17만 원이 아니죠. 17,000원이죠. 한 이렇게도 밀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120선에서 자, 전에부터 말씀, 여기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15,000원과 16,000원 이렇게 밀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반드시 돌려야 돼요. 반드시 돌려서 이 위로 올라와야 돼요. 이렇게 이 위쪽 25,000원 이상 이 위로, 자, 위쪽이다라는 가격을 제가 설정을 해볼게요. 25,000원이 올라와야 됩니다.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이거 계속 밀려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나오는데 이 반등이 약하면 안 되고 강하게 한 번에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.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아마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아, 손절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추매를 해야 되나 아주 많은 생각을 하실 겁니다. 제가 만약에 보유를 하고 있다, 이 위치에서 매수를 해서 보유 중이다 라고 하면 밑에서 추가 매수를 한번 해볼 것 같아요. 밑에서. 그리고 이탈되면 정리해야 됩니다. 이탈되면. 그러니까 15,000원대까지 견뎌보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라고 하면, 아, 글쎄 너무 지금 하락이 크니까 네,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추매는 밑에서 한번 해볼 만합니다. 근데 여기에서 하기엔 좀 그래요. 확실하게 올라올지 또 빠지는 상황에서 빠지기 시작하는 위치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흐름이고요. 이제 추매 계획은 없다, 손절만 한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조금 더 기다려 볼 필요가 있지 않나. 하지만 네, 이렇게 꺾이면 만약에 추매가 아니라 손절이다 라고 판단하신다, 손절을 잡아야 되겠다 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저는 이탈됐을 때 부분 손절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나머지 물량을 이렇게 올라오는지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